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제이크입니다. 2019년 5월 8일입니다. 오후 5시고요. 오늘은 또 가정의 달인, 또 가장 중요한 어버이날이죠. 네, 저를 지금 이렇게 헤드셋을 끼고 이 유튜브를 녹화를 할 수 있게끔 또 저를 낳아주신 또 부모님들을 위해 또 감사의 인사와, 그리고 또 오늘 저녁에는 또 같이 식사를 하기로 또 해놔서 식사 시간 전에 이제 영상을 하나를, 렌벨 캐피탈에 관련된 영상을 하나를 준비를 합니다. 최근 그 KBS에서 보도가 된 그 탐사 보도가 된 뉴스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제가 타이틀을 렌벨 캐피탈과 그 다음에 EFG 두 개를 지금 비교를 하는데요. 그냥 그 밥에 그 나물입니다. 그냥 그 밥에 그 나물이요. 네, 그놈이 그놈이요. 그놈이 그놈. 제가 오늘 저기 어디를 좀 한번 다녀왔거든요. 저기 제주도의 어떤 분께서 저를 또 사기 혐의로 고소를 하셔가지고 일단 가서 이제 그 조사는 잘 받고 왔는데, 오늘 아침에 저한테 이런 문자가 왔어요. 저기가 충청도인가 어딘가? 아무튼 저쪽 그 대구 쪽이었는 것 같은데, 그때 광주를 한번 찾아오셔가지고 EFG에 대한 말씀을 저한테 하셨거든요. EFG. 근데 사실 저는 그 신전산 이제 유튜브를 쭉 이렇게 이제 보신 분들은 그 저희 그 렌벨 캐피탈의 그 전산을 신전산이라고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그냥 아무 없이 뭐 하나 없이 옮겨준다고 했었을 때, 그때야 그냥 thank you였죠. Thank you. 그래서 일단은 이게 이제 잘 돌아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판단이었었는데, 이제 그 후로 이제 말이 다 바뀌었죠. 뭐 계정을 쳐야 되고, 뭐 4대1, 뭐 5대, 뭐 3대2, 아니면 뭐 지금은 뭐 1대1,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막 계속 그 바뀌어져 가고 있는데, 일단은 저는 그 EFG에 관련돼서 인정을 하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어차피 그놈이 그놈 같다고. 그래서 이제 이분이 EFG에 그 투자를 좀 해야 되겠다 라고 이런 말씀을 하셨었고, 그리고 이제 어떠한 이유들이 몇 가지가 있었었는데, 오늘 내일 결정을 내리셔야 되겠다라고 문자가 왔길래 저는 이제 저러한 답변을 드렸습니다. EFG는 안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투자를 하셔야 할 상황이면 더더욱 안 해야 되고, 그냥 옮겨준다 하면 그냥 반신반의지. 안 돼도 그만, 잘 되면 thank you. 근데 EFG가 렌벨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저는 렌벨과 EFG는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뻔하거든. 아니, 보이잖아요. 오늘 그래 어제 7시 뉴스, 잠깐만, 제가 유튜브에다가 렌벨캐피탈 구속이라고 쳐보면 그 끈질긴 K는 엊그저께 한번 봤고, 지금 이거 어제 걸 거야? 어제 거 이거 한번 봐볼까? 단독이라고 돼 있는 거?
렌벨 캐피탈이라는 업체를 통해 가상화폐인 비트코인에 투자해 수천 명의 사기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다는 소식, KBS가 최근 끈질긴 K를 통해 보도했는데요. 경찰이 보도 직후 관련자들을 구속하고 국제공조를 통해 외국인 총책임자 검거에 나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김용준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올해 초 서울 모처에서 진행된 렌벨 캐피탈의 투자 설명회입니다. 한 사람이 중국어로 설명하고
지금 이 사람 저도 한 몇 번 봤어요. 광주 저쪽 그 광주 그룹에 그때 인출 안 됐을 땐가, 그때 대만 애들인가 애들이 한 두 명인가 왔었거든. 그리고 통역 담당했었던 그 리사라는 애도 같이 왔고.
이어서 옆에 있던 여성이 통역합니다.
<laughs> 이게 아마 그 박금 뭐 누군가 봐요. 근데 리사는 아닌가? 리사는 한 몇 번 봤는데. 회사의 재무제표에 총 자산 80억 달러가 있대요. 약 9조 4천억이. 정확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었다 라고 통역을 했죠.
지난주 렌벨 캐피탈의 투자 사기 의혹을 추적한 KBS의 보도 직후인 지난 3일 경찰이 이 통역사 박모 씨를 체포해 구속했습니다. 박 씨에게 적용된 혐의는 사기와 불법 유사수신.
사기와 불법 유사 수신. 네. 지금 그러니까 이거 발표했었던 그 대만 사람은 못 잡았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그 통역을 했었던 사람은 잡았다는 거잖아요.
경찰은 박 씨가 단순 통역이 아니라 렌벨 캐피탈의 사업에 깊숙이 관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깊숙이 관여한 것으로 본대.
박 씨는 광주의 한 신규 가상화폐 투자 행사장에 참석하던 중
여기 어딘지 아세요? 여기 3일이에요. 불과 며칠 전에. 여기가 그 광주의 한 저기 송정리 쪽인 건가? 이제 그쪽에 지금 이제 연회장을 지금 이제 빌린 건데 웨딩홀이에요, 웨딩홀. 뭐 호텔에서 한다 하길래 저는 뭐 라마다나 저 홀리데이 아니면 연회장이 없다라고 그랬는데 이제 그 결혼식장, 예, 예식장 연회홀에서 한 건데 여기 행사가 EFG 그 런칭 행사예요. EFG 런칭 행사. 뭐 CEO가 오네 어쩌네 막 그랬었잖아요. 뭐 대표가 와서 뭐를 한다고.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이 행사장에서 연설을 한 싱가포르인 A씨에 대해서도 출국 금지 조치를 했습니다.
싱가포르의 회사를 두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그죠? EFG. 잡았대요. 그리고 총책임자는 타이완인, 그러니까 대만인 아까 그 얘기했었던 그 머시맨 것 같고, 나랑 같이 찍었던 사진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내가 뭐 이게 뭐 설명할 때 제가 사진을 찍어 놓은 것 같은데,
A씨는 렌벨캐피탈 외국인 총책임자로부터 신규 사업장에서 연설을 대신하라는 지시를 받은 것으로 경찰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렌벨캐피탈 외국인 총책임자한테 연설을 지시를 받았다.
이에 경찰은 이 사업도 렌벨 캐피탈과 유사한 건인지 들여다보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Does for your business and what type of business, or perhaps insurance
한편 미국 CNBC 방송에 출연했다며 조작 방송까지 한 것으로 드러난 렌벨 캐피탈의 CEO 미국인 윌 콜린스는
이 사람 어디 갔을까?
for your business and what type of business, or perhaps
명의사장에 불과하며 실질적인 총책임자들은 다수의
<laughs> 그래,
insurance for
타이완인들인 것으로 경찰은
맞아.
that you would enable that you didn't.
보고 있습니다.
바지.
경찰은 박 씨 외에 다른 통역사 한 명도 같은 혐의로 구속했고 국내외 고위 관계자 10여 명을 피의자로 입건해
국내외 고위 관계자 10여 명을 입건을 했다면 누굴까요? 국내외 고위 관계자. 어차피 외국인 2명은 잡혔을 거고 이제 구속이 됐다겠고, 아까 그 얘기한 그 싱가포르 그 사람 1명 잡혔을 거고, 그리고 10명, 10명 누굴까? 예, 궁금하네요. 이따 이거는 또 한번 전화해서 물어봐야지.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곳은 이제 이 파이낸스 그룹이라는 곳의 밴드예요. 밴드. 지금 5월 6일 날 이제 뭐에 되는 공지사항이 우선 보이고, 그 다음에 4월 30일 날 기준으로 출금을 신청을 했어요. 그죠? 출금을 했겠죠. 렌벨처럼 한 달에 2번 출금을 해준다 했었으니까. 근데 출금이 안 됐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거 다 뭐 수기로 하나 봐, 출금을. 근데 이제 출금 누락분 저녁 9시까지 받는다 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계정관리, 보너스 전송, 이제 P2P로 지금 아이디를 보낸다 라고 하는 거고, 이제 내부 거래 P2P 된다는 거. 왜? 지갑 주소가 중복이 안 되니까 한 곳으로 이제 취합해 가지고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여기네 EFG 런칭 했다는 곳, 지금 이곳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통역관이 잡혔다는 거 아니야. 또라이지. 어차피 그놈이, 아니, 그러면은 통역관이 그 사람 뿐이요? 뭐든지 그거 가갖고 통역하고 있다가 잡혀. <laughs> 사람들이 요 렌벨캐피탈하고 EFG하고 틀리다고 생각했을까? 아닐 거요. 다 똑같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여기 다 누군가는 지금 다 안에 들어있었지. 이 파이낸스 그룹, 이 단톡방에 보면 여기서는 렌벨과 토큰 이야기는 금합니다. 네, 렌벨과 토큰 이야기는 하면 안 된대요. 왜? 자기는 다르다고 얘기하고 싶다는 거야. 근데 EFG 또 비대위도 있어. <laughs> 비대위 참 진짜 아휴, 큰일입니다. 큰일. 자, EFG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 아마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투자를 하셨을 겁니다. 네, 저는 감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마 모든 분들이 그랬을 거예요. 왜? 그 렌벨 캐피탈의 피해를 봤었던 그것을 살려준다 하니까, 조금 투자하면 살려준다 하니까 아마 투자를 했겠죠. 그 아래 산하 계정들을 가지고 아니면 본인 계정들을 가지고. 그게 또 하나의 비극이 시작이 됐습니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저를 사무실에 찾아왔었던 그 EFG의 어떤 한 관계자분이 계셨는데, 사실 이제 어떤 제안을 저한테 하셨는데요. 저 산하 파트너 이 들어가는 계정이 비트가 한 100개가 좀 넘는다. 아마 그 정도 될 겁니다. 요거 그냥 계정 싹 옮겨주면, 그냥 옮겨주면 한번 생각 한번 해볼게. 그 제안에 대한 거 생각 한번 해볼게. 라고 저는 반문을 했어요. 예, 반문을 했고, 일단은 뭐 그거를 뭐 회사랑 뭐 상의를 해본다고는 얘기는 했지만 뭔 의미가 있어 그게. 회사가 어딨어, 회사가 어딨어. 아니 그 싱가포르에 뭐 연설하러 왔었던 놈 그 사람 뭐 아무것도 아니라 하잖아. 이제 뭐가 진실이겠어요, 뭐가. 일단 뉴스에 나온 그 내용들이 전부 다 진실이냐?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죠? 예, 물론 그 진실이 왜곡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판단을 했을 때 그냥 제가 지금까지 돌아가는 이 뉘앙스 보면요, 그냥 그 밥에 그 나물이에요. 그 밥에 그 나물. 조심해야 돼. 뭐 이미 지금 렌벨캐피탈은 아까 그 뭐야 국내외 관계자들 10명이 또 입건돼 버렸다고 하는데, 그럼 입건돼 버렸다고 하면 이제 누군가들이겠어요. 그 속된 말로 우리들이 얘기하는 뭐 1번, 2번, 3번 이런 상위 사업자들 아니겠어요? 상위 사업자들. 근데 이제 그 사람들도 지금 입건이 돼가지고 지금 조사를 받고 있을 텐데, 일단 이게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는 대충은 이제 뉴스를 봐서 알겠고, 이제는 그 렌벨캐피탈의 투자 실패, 투자 피해를 받던 이분들이 이제 어떻게 구제가 되는지, 어떻게 만회가 되는지 이 부분들이 이제 저는 또 궁금하네요. 과연 이제 속된 말로 이게 불법 그 자금이다, 어떤 불법으로 너희들이 이제 이득을 장취했다 라고 하면 그거에 대한 것이 어느 선까지 이렇게 추징이 돼가지고 혹시 가능하면 그 피해자들에게 그 돌아가는지까지도 좀 궁금해요. 돌아갈 수 있겠죠? 근데 어디 그 TF팀에 관련된 내용들 보니까 뭐 거기가 국가에서 이제 물론 국가로 이제 환수가 된다, 국가로 이렇게 들어간다라고 제가 듣기는 했지만 또 그렇지 않다라고 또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피해 보신 분들이 어느 정도 좀 이제 금전적인 그 부분에 좀 위안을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잠깐 한번 볼까요? 지금 비상대책위원회에 나온 글인데요. 방금 올라온 글인데요. 5월 7일 저녁 8시까지 취합된 게 135개래요. 135명. 135명이고 피해 입증 금액이 48억 정도랍니다. 48억. 그러면 지금 저쪽에서 좀 열어갖고 올까? 48억이라면 지금 제가 열어놨었던 이 실태조사 지금 204명이 하셨거든요. 204명. 지금 여기 204명. 그러면 이 204명의 분들도 아마도 지금 이곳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렌벨 피해자 가족 여러분, 비대위 연대 단체 고소는 나와 상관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대표 사업자 3인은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의 피해 금액에 대한 책임이 분명히 있고 그 책임을 반드시 지게 해야 합니다. 상위 모집책들의 구형이 떨어지게 되면 그들이 불법적으로 챙긴 범죄 수익금은 모두 몰수가 될 거고, 부패 재산 몰수 특례법에 의해서 그 자금은 피해자에게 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진짜? 피해자에게 돌려줄 수 있다고? 그렇게 반환된 자금은 이번에 피해 자료가 입증된 분들에게 우선권이 주어질 것이며, 이 점 유념하시어 내일까지 피해 입증 자료를 마무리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추후 기소 후 비대위 차원에서의 추가 파악은 없습니다. 물론 개인 소송을 통해 권리를 찾고자 하는 분들은 개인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만, 그리고 진술서에 누구 소개로 투자했는가라는 질문에 직접적인 투자 권유자는 친한 지인, 형제, 친구, 이웃 중 잘 모르고 전달만한 같은 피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치. 대부분 이럴 경우 그들의 처벌을 원치 않을 경우에는 그 권유자의 이름을 적지 말고 지인, 친구 등으로 적어주세요. 대신 처벌을 원하는 상위 모집책의 이름을 정확히 기재를 하기 바랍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네요. 이제 제가 엊그저께 영상을 하나를 올려드렸을 때, 그게 며칠인가요? 어제죠? 불과 어제? 어젠가? 그러네. 어제 올려드렸던 이거요. 비상 요구사항. 이게 지금 1900명이 보셨는데, 1900명이 보셨는데, 저한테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 오신 분들이 몇 분 계시기는 했는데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기는 했고. 근데 실질적으로 서류가 들어간 사람이 135명밖에 안 된다. 정말 적네요. 정말 적어. 다시 한번 안내 드릴게요. 네, 보이시죠? 성함, 생년월일, 전화번호 기재하고 신분증 사본, 은행거래 내역서, 비트코인 전송 내역서, 자필 진술서, 그 다음에 신분증 사본 제일 중요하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팩스를 좀 보내주래요. 팩스를. 예. 우선 렌벨 캐피탈의 투자를 실패를 했었던, 사기를 당했던, 일단 어떤 그 상황에서 투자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돈을 벌기 위해서 지금 투자를 했었는데 이제 그것이 또 잘못 어떤 선택을 해가지고 지금 일단 용코로 지금 당해본 거 아니에요. 뉴스까지 지금 떨썩거리고. 어제 그 요시, 뭐 여기 있네. 그 요시라는 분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안녕하세요, 요시입니다.
이런 글을 했어요.
요새 돌아가는 거 보니까 너무 말이 안 되고 진짜 제가 이해가 안 돼서요. 사람들이 정말로 다 그렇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소신 발언할 수 있는 이유는 진짜 저는 렌벨에서 단 한 명에게도 소개하지 않고 피해자를 단 한 명도 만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새 뭐 렌벨이 KBS 방송에 나오고 비대위에서도 뭐 난리가 아니죠.
잘했네요.
자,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정상적인 상황으로 보입니까? 이거 보면 막 와 잘한다 잘했다 라고 생각하시나요?
누굴까요?
이거 보면 남의 아파트에 이렇게 붙여놓고, 저는 이거 보고 이거 붙인 사람 와 진짜 이건 좀 아닌데 싶었습니다. 이 사람이 렌벨을 통해서 만약에 돈 벌었으면 자기로 인해서 피해본 사람들에게 돈 주고 다녔을까요?
<laughs> 재밌네.
절대 아닐걸요. 자, 여러분, 사기꾼은 누굽니까? 렌벨 캐피탈입니다. 렌벨 캐피탈.
그렇지.
거기다가 또 다른 사기꾼은 누구냐면 일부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뭐 대출 상담사까지 막 데리고 와서 설명하고 원금 보장된다 막 그러면서 혹시나 안 되면 내가 원금 보장해줄게, 걱정하지 말고 대출 땡겨서 투자해라.
대박. 이런 사람들은 진짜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진짜로? 야, 그러면 자기가 대출을 받아서 자기가 투자하면 되지 뭐하는지 놈을 끌어들여 가지고 해. 나는 위험하다 위험하다 몇 번을 곱씹고 곱씹고 안내를 하고 하고 또 하고, 1월 달에 인출이 안 됐을 때 인출이 된 다음에 투자를 하는 게 어떻겠냐 라고 얘기를 하고 하고 하고, 해도 고소장이 들어오는데 이런 사람들은 돈 줘야지. 자기가 책임진다 했다며.
이런 사람들은 또 사기꾼입니다. 나머지는 있죠, 그냥 정보 전달한 거예요. 정보 전달. 그거 듣고 돈 벌려고 좋다고 투자한 사람들이 피해자입니까? 아니에요. 그냥 투자 실패자예요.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으면 거기에 대한 이득도 투자자가 보는 거고 돈을 잃었으면 거기에 대한 피해도 투자자가 지는 겁니다. 제 말이 틀렸어요. 잃었다고 이런 식으로 막 돈 달라고 떼써가지고 받을 것 같으면 진짜 그런 투자 있으면 진짜 저는 전재산 다 집어넣고 하겠습니다.
<laughs> 전재산 땄는데.
따면 내 덕이고 내 거고 잃으면 니 탓이고 돈 내놔. 야, 사람이 이렇게 간사하고 이기적입니까?
아, 재밌다.
물론 다 그렇지 않은 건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제 스폰서에게 전화 한 통 안 했습니다. 스폰서가 힘들 것 같아서요. 그리고 이렇게 막 고소하는 사람들 있죠. 보면 또 다른 코인에 또 투자해놓고 있습니다. 그거 만약에 엎어지면 어떡할 건데요? 그것도 사기라고 신고하고 다닐 겁니까? 신고 중독이세요 완전. 유튜브 하시는 분 보면 인생직진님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인생직진님 말을 어느 정도는 공감합니다. 인생직진님이 하는 말은 뭐냐면 이런 수익률 자체가 위험하다. 말이 안 된다. 그래서 아예 하지 말자는 주의고요. 저는 좀 다른 게 뭐냐면 위험한 건 맞다. 위험한 거는 맞는데 세상에 이렇게 돈 되는 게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때요? 요시님 말 잘하죠? 이 영상이 다른 어떤 단톡방들에도 꽤나 지금 많이 이렇게 떠다니고 있었었는데 대체적으로 공감을 하는 그 영상 내용입니다. 네, 대체적으로 공감이 돼요. 그러니까 일단 참 뭐라고 제가 이렇게 덧붙여서 저 어떤 영상에 덧붙여서 말씀을 드릴 입장은 아닌 것 같아서 좀 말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참 이 EFG도 이 투자하신 분들 꽤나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1000비트가 넘게 들어갔다고 전 들었거든요. 1000비트가. 그럼 1000비트가 넘게 들어갔으면 지금 얼마야? 그것만 해도 돈이. 야, 지금 이제 그놈들이 그놈인데 지금 저 타이완 그 대만핵이 지금 잡히면 이제 끝나는 거네. 대만핵이 잡히면. 야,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내 돈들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그거 있잖아. 우리 있지 않습니까? 토큰 들어온 거. <laughs> 이건 진짜 이제 완전 쓰레기 됐네. 안 그래도 쓰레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그래도 쓰레기라고 생각을 했던 이 토큰 뭐 인출 뭐 누르면 KYC 하라는 메시지만 뜨고, 여기 있는 비트코인 56.798623 이것도 뭐 어차피 지금 인출도 안 해주는데, 야, 이거 진짜 인출 됐으면 좋겠다. 그냥 한 번씩 들어가요. 여기 있는 숫자 보고 숫자 보자라고. 그래도 뿌듯하잖아요. 비트코인 꽤 올랐거든요. 그러면은 아, 내가 지금 이 전산 안에 지금 몇 억이라는 돈이 있구나. <laughs> 님 씨발. <laughs> 죄송합니다. 그냥 그러고 하루 그냥 웃습니다. 그냥 웃어요.
여러분들 혹시 EFG 이제 투자를 뭐 이렇게 권유를 받거나 투자를 하려는 사람들 있으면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말리시고. 뻔히 보였잖아요, 지금까지. 그죠? 지금까지 보였는데 어제 더더욱 잘 보이잖아요. 이제 확연히 아니다라고 딱 표기가 돼버렸는데. 참 어떤 방향이든 빨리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네요. 계속 막 이것이 발을 잡고 있으니까. 예, 여러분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아버지랑 식사를 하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어버이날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